안녕하세요, 아둘빠입니다. 지난 주말에 자격증 시험이 완료돼서 이제 영상을 열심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응원해주신 덕에 제가 산업안전기사 자격증을 응시했는데 잘 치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일과 방송을 최대한 적절하게 해서 많은 정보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로 제 라이브 때 한 번씩 오셔가지고 신규로 하려고 하는데 괜찮냐, 지금 해도 괜찮냐, 뭐 이제 하면 늦었냐, 이렇게 묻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그분들에게 정말 해도 되는지 아니면 이제 늦었는지 이런 부분을 좀 설명드리고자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오전에도 라이브 때 게임을 새로 하고 싶었던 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전 라이브 때도 보시면은 이렇게 안녕하세요 TL 지금 하면 손해인가요?
이걸 받으십시오. 부디 저 분노의 불 잠재우고 정령의 가호가 당신과 함께할 것입니다.
라고 물어보셨는데, 제가 이때 그 마이크 세팅이 제대로 안 돼 있었나 봐요. 그래서 제가 대답을 했는데 어, 못 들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좀 아쉬웠고 제가 좀 미안했는데, 어, 이 영상을 통해서 그분도 이걸 보시고 게임을 재미있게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솔직히 지금 수동 컨트롤로 할 수 있는 MMORPG 중에 제대로 할 만한 것이 없잖아요. 현재 뭐 전 세계적으로 MMORPG가 별로 없는 상태고, 그 중에 스팀 기준으로 했을 때 티엘이 어, MMORPG 중에서는 매출이 제일 잘 나가고 있는 건 현실입니다. 그리고 예전에 많은 일들이 있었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이후에 많은 개선이나 이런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더 할만한 게임이 되었지 않나 싶습니다. 또 누군가는 그럴 수 있겠죠. 이제 곧 망할 게임인데 지금 한다고? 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겠죠. 솔직히 현재 이 게임은 완전 무과금으로도 가능하고, 만약에 과금을 한다고 하면 요런 배틀 패스 정도, 그 다음에 솔리시움의 축복, 요 두 가지인데요. 이 배틀 패스는 현재 이렇게 루센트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게임상에서 아이템을 먹고 거래해서 얻은 루센트로도 구매가 가능하고요. 물론 초반에 이제 시작하게 되면은 이거를 구매하고 싶으시면은 이제 루센트를 사셔야 되겠죠. 근데 루센트 이렇게 한 오만 원짜리 이렇게 이천 루센트면 또 칠백 사고도 나머지 이제 외형이나 이런 것들까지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솔리시움 축복이라고 해서 어, 구천구백 원짜리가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사냥을 하면서 사냥터에서 이런 공방이랑 상점, 창고, 의뢰 얘네들을 소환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좀 더 편의성을 가지고 할 수 있다. 그리고 의뢰를 동시에 할 수 있는 게 다섯 개에서 칠 회, 그 다음에 계약의 증표가 사천오백 점까지 모이는데 이건 이제 육천 점, 그리고 계약의 증표 이 같은 경우에는 구천 점까지 모을 수 있는데 얘는 만 이천. 그러니까 더 많이 준다가 아니라 내가 혹시나 게임하다 중간에 못 썼을 때 어, 최대치 모이는 누적치를 더 크게 해서 하루하루 생기는 이런 포인트를 깎아먹는 그런 것들을 좀 완화시켜 주는 거. 그리고 순간이동 비용 할인, 어, 퀵슬롯하고 장비 슬롯, 무기 전문화 세트 이런 슬롯이 세 개씩 증가. 원래 기본 세 개가 있는데 이런 것들이 좀 간편하게 편의적인 요소만 증가를 합니다. 그래서 안 해도 되는데 하게 되면 좀 편하게 할 수 있는 거니까 실제로 돈을 주고 한다고 하면 요거 한 개, 나머지는 뭐 안 해도 그만인데 이제 배틀패스나 이런 거에는 꾸미기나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어, 그런 거를 위해서 이제 칠백 루센트로 하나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그 패키지 같은 경우에 어, 꾸미는 패키지잖아요. 코스튬 같은 경우에도 어, 이게 구백 루센트였네요. 구백 루센트면 이렇게 전체 꾸미는 게 가능을 하거든요. 지금 최근에 나온 많은 게임들이 코스튬 하나 뽑는데도 돈이 엄청나게 들잖아요. 그래서 뽑아도 되고 안 뽑아도 되고, 그리고 배틀패스만 해도 코스튬이 한 개는 공짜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필요한 것만 한다고 하면 돈이 거의 안 들고 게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충분히 괜찮은 게임이고, 만약에 뭐 망할 것 같다 우려가 있더라 하더라도 어, 충분히 이 게임을 즐긴다 하더라도 내가 돈을 많이 매몰될 수가 없잖아요. 쓸 돈이 없는데. 그렇기 때문에 크게 그거에 대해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달 전쯤에 이제 글로벌 서버에 톨랜드라고 해서 지금 한국에는 적용된 지 오래됐지만 새로운 영지가 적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같은 경우에는 그때부터 해서 주간 랭킹이 팔 위, 이게 이제 판매 금액이거든요. 금액 순으로 팔 위까지 올라갔고요. 그 다음 주에 십이 주차, 십일 주차에 팔 위 올라갔고 십이 주차에도 십칠 위. 이때 막 몬스터 헌터 와일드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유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십삼 주차에도 마찬가지로 십구 위, 그리고 십사 주차 십사 위로 다시 올라오죠. 이때 카잔이 나왔을 때거든요. 그리고 십오 주차 이때도 보면 이십삼 위, 그리고 십육 주차 이때도 이십 위, 그리고 십칠 주차 이때도 이십오 위, 그리고 지금 십팔 주차 저번 주 이십일 위. 그래서 지금 이십 위권 초반권에서 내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요. 어, 업데이트 된 지가 십일 주차에 대해서 지금 팔 주, 두 달 정도 됐잖아요. 그래서 글로벌에서는 근데 한 육 주 정도 만에 거의 한 팔백억 이상의, 어, 매출을 올렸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지금 그 이후에도 계속 순위권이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한 두 달, 약 두 달에서는 거의 한 어, 천억 원 가까이 글로벌 매출이 나오지 않았을까 어, 예상이 됩니다. 그만큼 지금 해외에서도 잘 되고 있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업데이트를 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단기적으로 망할 거다 안 망할 거다 이런 걱정을 해서 안 하시는 거는 좀 손해지 않을까. 어차피 요즘에 MMO 좋아하시는 입장에서 할 게임이 없다고 하면 충분히 도전해 볼 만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신규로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이제 시작하면 너무 늦은 거 아니냐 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죠. 그래서 이런 이벤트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사월 십오일부터 해서 톨랜드 쾌속 성장이라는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이 이벤트에서는 전투력이 사천 미만인 모험자들, 그러니까 기존에 하시던 분들이나 중간에 그만두신 분들도 전투력이 사천 점 미만이셨다면 복귀하시면은 이런 것들을 다 혜택을 보실 수 있고요. 신규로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 혜택을 보실 수 있는데, 첫 번째로 특수상점에서 천 솔란트, 그러니까 이 천 솔란트라는 것은 게임상의 화폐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천이니까 그냥 쉽게 바로 구할 수 있는 거겠죠. 이걸로 사게 되면 이 패키지 살 수 있고, 전투력이 사천 점이 넘는 사람은 이게 아예 나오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계정당 일 회만 되기 때문에 한 계정에서 내가 다른 성장 이벤트를 했다고 하면 안 될 수가 있으니까 새로운 계정을 만들어서 하셔도 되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하게 되면 이런 패키지를 구매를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오십오 렙을 달성을 하면 아이템 상자도 주고, 그리고 변신할 수 있는 거, 질주 변신, 수영할 때 변신하는 거, 그리고 날아다니는 변신, 그리고 아미토이 이렇게 얻을 수가 있고요. 패스를 진행하다 보면 이런 다양한 스킬을 성장하는 거, 그리고 성장석 이런 것들이 많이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럼 이런 걸 받은 걸 가지고 내 캐릭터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스킬도 성장하고 장비도 성장시키고 이렇게 하다가 이런 또 패스를 수행하면 이런 boosting 결정을 같이 주는데, 이 결정을 가지고 또 부족한 내 성장이 필요한 거를 또 구매를 해가지고 또 성장을 시킬 수 있기 때문에 쉽게 키울 수가 있는 거죠. 그렇게 해서 전투력 오천까지는 쉽게 키울 수 있게 하겠다 이런 말이고요. 사월 십육일까지 어, 달성한 전투력이 사천 미만인 캐릭터는 이걸 받을 수가 있다고 하고요. 오월 이십팔일까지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지금 하실 분들은 빨리 해가지고 하시면 한 일주일이면 음, 전투력 사천 이상은 될 거고, 이 주일 정도면 오천을 넘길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그리고 요걸 보시면은 일 레벨부터 이제 받는 거고, 배틀 패스 레벨 구간이 있는데 이걸 삼십 레벨 구간에 따라서 이제 각 레벨 구간마다 뭔가를 받겠죠. 그렇게 되고 이제 일 일 과제 이런 것들을 하면 포인트가 이렇게 돼 있고, 한 포인트마다 성장은 백 포인트가 들어가니까 내가 그날 그날 뭘 했느냐, 주간에 뭘 했느냐에 따라서 이런 포인트를 가지고 성장을 빨리 시킬 수 있겠죠. 그래서 하다 보면 일주일도 안 돼서 거의 패스를 만땅 다 찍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이렇게 사 주차에도 주고 계속해서 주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받을 수 있다. 그리고 상시 과제 같은 경우 이제 로그인하기 이런 걸 가지고도 포인트를 얻기 때문에 쉽게 배틀 패스를 성장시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십 레벨 달성할 때마다 또 이렇게 포인트를 주죠. 그래서 금방금방 올릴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또 거기다가 오십오 레벨 달성하신 분들 중에서 아까 사천 점이 안 되신, 그러니까 기존에 접었던 분들도 들어와서 하시게 되면 이 포인트를 한 방에 다 받아가지고 바로 깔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일반 무료 패스 보상이나 이런 것들은 아까, 어, 지원하는 여러 가지가 있고, 거기다 변신도 주고 여러 가지 주는 것 같아요. 이렇게 피에로그, 뭐 퐁구, 아미토이도 주고 변신도 주고, 그 다음에 요런 스텔라붐이나 사냥할 때 도움이 되는 거, 그리고 전투 지원 상자 이런 것들. 그래서 여기서 많은 것들을 얻어 가지고 스킬이나 이런 성장을 할 수 있고요. 아까 천 솔란트로 사면 이제 유료 패스가 같이 열리겠죠. 여기에서 보면 솔리시움의 축복 오 일짜리를 또 무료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솔리시움 축복 구천구백 원짜리 쓰지 말고 이걸 해보시고, 아, 내가 진짜 필요하냐 이런 걸 보시고 선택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요런 여러 가지 주죠. 여기 변신도 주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러 가지 특성 전환석도 주고 이런 것들을 공짜로 다 준다. 그러면 이런 걸 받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이제 프리미엄 전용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백만 솔란트 같은 경우에를 부팅 결정 갖고 이렇게 구매를 할 수 있죠. 최대 오십 회까지 구매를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런 성장석들, 그리고 특성 전환석, 그리고 특성 공명석, 룬 요런 것들을 다 그 결정으로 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필요한 것들 위주로 먼저 사가지고 캐릭터를 성장시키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부팅 결정은 최근에 저희 길드원이 이제 부캐릭을 한번 키우면서 확인을 해봤는데, 어, 오십오 렙 다 찍고 이거 끝날 때까지, 그 배틀패스 삼십 렙 끝날 때까지 하니까 한 천이백 개 정도 나온다고 한 것 같아요. 제가 정확하게 들은 거 아니어가지고. 그래서 많은 것들을 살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그 중에서 내가 부족한 거, 필요한 거를 구매하면 될 것 같습니다. 좀 전에 표에서 본 것들이 톨랜드 계속 성장 상점에 이렇게 나온다고 하고요. 가지고 있는 결정을 통해서 이런 것들을 구매를 할 수 있다고 하니까 참고하셔가지고 구매를 하시면 되고, 저희 길드원 같은 경우에는 이미 만땅으로 구매한 것들이 꽤 많이 있고 남아있는 포인트가 십 포인트인 것 같네요. 그래서 천이백 포인트 정도 나왔다고 한 것 같으니까 많이 구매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원하시는 것들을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죠. 톨랜드 계속 성장 상자로 해서 이제 시작되면은 바로 요걸 일 레벨에 줄 겁니다. 그럼 요걸 받으면은 영웅 일 단의 무기, 그리고 영웅 일 단의 방어구 세트, 그러니까 머리부터 해서 발까지 해가지고 총 다섯 개 부분 세트, 그리고 망토, 장신구를 준다고 합니다. 장신구 같은 경우에는 딱 다섯 개가 정해져 있다고 해요. 그래서 다섯 개 정해져 있는 거를 받을 수가 있고, 나머지는 내가 선택하는 거, 방어구에 예를 들어서 영웅일단의 총사령관 세트를 한다, 아니면 대장군의 세트를 한다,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해당되는 세트 다섯 개가 선택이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유효 특성이 세 가지 특성이 있잖아요. 그리고 총 네 개까지 특성을 박을, 박을 수가 있잖아요. 그 특성이 만땅이 된 상태로 지급이 되기 때문에 별도로 특성작을 하지 않아도 되고 강화도 만땅이 되어 있다. 그리고 나서 이때 십 레벨 상자를 하나 주는데, 이제 십 레벨 달성할 때마다 이제 필요한 성장서나 이런 것들을 주면서 다음 단계의 상자들을 주죠. 그러면 다음 단계의 상자를 쭉 받다 보면 오십 레벨 이제 오십오 렙 상자를 주는데, 이 오십오 렙 상자를 오십오 렙에 깔 수가 있겠죠. 이때는 육 레벨의 진귀한 무기 상자 두 개를 줍니다. 그래서 여기서 그 영웅 이 단의 무기 두 가지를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톨랜드 지역 나오기 전에 나왔던 모든 무기들을 다 가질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원하는 무기를 고르시면 되는데, 상자가 두 개이기 때문에 두 개를 모두 해서 잘못 눌리게 되면 똑같은 거를 두 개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주의하셔서 한 개씩 내가 원하는 무기를 하나씩 두 개를 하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특성이 모두 다 박혀 있습니다. 그래서 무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알기로는 뭐 치명타, 그 다음에 강타적중, 공격속도, 아니면 명중, 뭐 요렇게 세 가지가 주로 선택을 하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마 그게 자동으로, 어, 선택이 돼서 지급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어구 같은 경우에도 세트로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선택을 해야 되는데 따로따로 부위별로 선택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망령 세트, 그 다음에 나락살수 세트, 바람 세트, 그리고 세계수 세트, 이런 것처럼 세트를 골라서 해야 되고, 뭐 집업 유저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세계수 세트를 고르셔야 되겠죠. 나머지 이제 탱커분들은 망령, 그리고 격수나 이런 분들도 망령인데, 그 다음에 단검이나 석궁 쓰시는 분들은 나락살수 세트, 이런 식으로 해서 세트를 선택을 하면 그 세트 다섯 벌이 전체로 다 나온다. 그러면 이렇게 다, 다 받게 되면 오십오 렙만 돼도 전투력이 사천 점이 넘을 거고요. 그리고 육강화긴 하지만 일단 속성, 그러니까 특성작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이 특성작 하는데 상당히 어렵잖아요. 똑같은 것들 해가지고 첫 번째 까야 되고, 그 다음에 뒤에 거 하는데도 동급의 장비에 또 특성 있는 거를 해야 되지만, 지금 물론 싸긴 하지만 그걸 일일이 하나씩 구해서 하기는 쉽지 않잖아요. 근데 다 만땅으로 찍혀 있다. 그 점이 좋고요. 그러면 이제 육 레벨이기 때문에 성장석만 구해가지고, 어, 무기하고 방어구를 성장시켜서 십이 렙까지 만든다고 하면 충분히 이 주 안에 오천 점은 돌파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쉽게 접근할 수가 있을 것 같다. 그리고 이게 날짜가 오월 이십팔일까지라고 되어 있잖아요. 오월 이십팔일 날 아마도 그 전설 아이템이 나오는 십이인 레이드가 오픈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또 이벤트 해가지고 또 다른 성장 이벤트를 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그때는 내가 오천오백 점을 달성해 놓으면 그냥 하셔도 돼요. 굳이 다시 처음부터 하실 필요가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미리 지금 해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그때 성장하는 게 억수 좋은 게 나온다, 이거보다 더 좋은 게 나온다, 제가 생각할 때는 거의 그럴 일 없겠지만 더 좋은 게 나온다고 하면은 또 새로 하나 키우시면 되죠. 그죠? 어, 한번 키워봤기 때문에 새로 키우시는 거 엄청 더 빨리 키우실 거예요. 그러면 일주일 안에 오천 점 넘길 수도 있겠죠. 그래서 경험해 보신다고 생각하고 지금이라도 하실 분들은 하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음, 하실 거 없고 한 번씩 와서 질문하시고, 아 저거 해볼까 말까 하셨던 분들, 망설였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기회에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신규로 할만하냐 안 하냐, 이 게임 망하냐 안 망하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해봤고요. 내일부터는 제가 이제 직업을 위주로 많이 하다 보니까 직업 관련해 가지고 처음에 이렇게 아이템을 받았을 때 그럼 뭘 받고 어떻게 성장을 시켜야 될 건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리고 스킬은 어떻게 찍어야 되는지, 방어구는 어떻게 구성해야 될까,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영상으로 남겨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